숭고한 정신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희생을 기억합니다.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 나라와 겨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영령을 기리는 제육십구 회 현충일 추념식이 김한종 장성군수를 비롯한 보훈단체장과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 등 수많은 추모객과 함께 이곳 장성공원 충혼탑에서 엄숙히 거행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육십구 회 현충일 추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희생, 헌신하신 분들과 그 역사를 바르게 기억하는 것은 지금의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우리들의 당연한 몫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낸 당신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국가와 국민을 먼저 생각하셨던 위대한 이름을 우리 가슴에 감사로 새깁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를 소중히 여기며 이제 우리가 당신의 길을 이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낸 당신의 희생을 기억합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호국영령의 명복을 비는 조총 발사가 있겠습니다.
조총 준비! 일발 쏴! 일발 쏴!
우측 갈게, 우측. 경례. 네. 바로. 차렷. 경례. 바로. 차렷. 경례. 충성. 바로.
네,
편지를 보냅니다. 알량한 자존심으로 머리를 길게 땋아 묶었습니다. 홍단빛을 닮은 나의 치마폭을 두르고 서럽게 울던 나의 어젯날을 꾸역꾸역 삼켜먹고서 가만히 누워 먹새빛 하늘을 쏘아보고는 합니다.
빛 바랜다며 저 멀리서 들려오는 어머니의 말과 함께 기와를 넘어다보던 내 누이의 얼굴이 내 귀를 삼키고 눈을 감기고는 하는 듯 싶습니다.
어느새 그 먹색은 나의 생까지 집어삼켰는지 눈을 감았다 뜬 이곳은 내가 바라보던 하늘입니다. 추운 어둠에 홀로 울고 있을 땅에게 이야기를 중얼거립니다.
가끔은 꾸었던 나의 고향 이야기를 사랑하는 이들의 이름을 적어 저 먼 고향으로 부치는 서럽고 조용한 나의 꿈을 저기 멀리 들려보냈습니다.
있지요. 그곳은 빛바랜 빨강의 향이 났습니다. 불어치는 파도에 내 치마폭을 내던지며 빌었던 그 작은 소망은 파도를 타고 일렁이며 언젠간 다 젖어들겠지 하던 내가 가끔은 그립습니다.
이제 나는 나의 이름도 잊은 듯 어제의 이야기만 중얼중얼 또다시 떠올립니다. 나는 눈을 뜨고 감아도 어제이고 이곳입니다.
그러니 잘 지내시는지 시간 날 때 편지 한 장 부탁드립니다. 그리워 편지했다. 나의 조국이 너의 이름을 찾는다며 봄과 함께 올 내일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부디 안녕히 또 안녕히 그곳에서 행복하세요.
나의 조국은 독립을 했던가요?
나의 고향은 다시 꽃을 폈던가요?
그것도 아니면 그저 다홍색 치마를 보고 떠올랐다 적어주세요.
다음은 김한종 장성 군수님의 추념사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예순 아홉 번째 맞는 현충일입니다. 나라와 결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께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하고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께 마음 깊이 감사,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피 끓는 나이에 나라에 헌신하시고 지금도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를 해주고 계시는 이성일 전몰 군경 유족회장님, 서희숙 미망인 회장님, 이종호 상이군경 회장님, 최종진 무공수훈자회 회장님, 조기한 고엽제 전우회 회장님, 그리고 강희원 육이오 참전용사회 회장님과 이양걸 월남전 참전회 회장님, 변성석 재향군인회 회장님, 양효순 재향군인회 여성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해마다 유월이면 자주독립과 민주 평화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신 호국 영웅들을 기리며 그 숭고한 희생을 결코 잊지 않겠다는 각오와 다짐을 되새깁니다. 스스로 몸을 태우는 어둠을 밝히는 촛불처럼 선열들의 위급 헌신에 보답하고 부모와 자식을 먼저 떠나보내신 유가족의 슬픔을 조금이나마 유래해드리는 방법은 바로 보훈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성군은 부족하지만 보훈 관련 수당을 이 배 인상해 국가유공자의 유가족들의 명예로운 삶을 지원해드리고, 지난 삼월에는 삼일절을 맞아 유공자 가정을 방문해 안위를 살피는 등 보훈가족 애우와 복지 향상을 위해 세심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또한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이어나가고 대한민국을 지켜낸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간직할 수 있도록 우리 보훈단체 회장님과 회원님 여러분을 합심하여 이곳 충혼탑과 무궁화동산에 태극 바람개비와 포토존을 설치하였습니다. 종종 찾아오셔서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영웅들의 넋을 기리고 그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 현충시설을 성실히 관리하며 국가유공자와 유족분들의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바쁘신 가운데도 함께해 주신 우리 군의회 고재진 의장님과 전라남도의회 정철, 김해식, 박연숙 의원님, 그리고 군의회 신민석 부의장님과 오원석, 최미화, 최충경, 차상현, 김현수, 나철은 의원님, 그리고 이재양 장성교육지원청 교육장님과 남운선 농협중앙회 군지부장님, 장성경찰서 이병선 범죄예방 대응과장님, 광주지방보훈청 이상철 복지과장님을 비롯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국민 모두 마음을 담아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하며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현충일 노래를 제창하겠습니다.
국가를 위한 영웅들의 희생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낸 숭고한 희생과 눈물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육십구 회 현충일 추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현충일은 나타날 현 충성충 날일로 구성된 한자어로 곧 충성을 드러내는 날 또는 애국심을 나타내는 날을 의미합니다. 현충일을 유월 육일로 제정한 이유는 육이오 한국전쟁의 터이 있는 달이고 이십사 절기 중 제사를 지내는 망종이 유월 무렵으로 천구백오십육 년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의해 현충 기념일로 지정 당시에 망종이 유월 육일이기 때문이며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 현충일로 명칭이 변경되었고 천구백팔십이 년 각종 기념일 등에 관한 규정에 의해 법정 기념일에 포함되었습니다. 이상은 현충일에 관한 유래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